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유가 확실한 사람들, 이유가 명확한 사람들은 행실에 있어서도 분명합니다. 이러한 행동, 이러한 행위를 하는 그 근거가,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는데요. 우리가 만일 하나님을 경외하노라, 하나님을 경외함이 분명하고 확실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들에게서 나타나는 행동 또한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서 어떠한 행실들이 나타날 것인가? 하나님을 경외한 결과 우리들에게서 발견될 수 있는, 또한 발견돼야 되는 그러한 성품은 무엇이겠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들과 같지 않고, 그들과 같지 않고라고 하는 말은 분명한 자기 절제와 희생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느헤미야가 이 성벽 재건이라고 하는 중차대한 일을 앞에 두고 총독으로 있으면서 그 앞서 행하던 총독들이 그들이 행하던 일들을 그대로 따라하지 않고 그들과는 다른 앞서 있던 총독들이 자신들의 권리요 또 자기들의 주장이라 말하면서 행하던 것들을 따라하지 않고 그들과는 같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에 대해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15절에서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총독으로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로부터 양식을 받고 포도주를 거둬들이며 또 은 40세겔이라고 하는 그러한 보수를 책정하고 받는 것 자체가 총독에게 주어진 권한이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있던 그런 총독들은 과도히 백성들의 삶이 어렵고 또 성벽을 재건하는 이 중차대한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우선하지 않고 행한 것, 그런 행실들을 지금 느헤미야는 우리는 그들과 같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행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를 의지하며 그 경외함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세상에 말하는 바 혹은 다른 사람들이 행하는 그 행실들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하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못해서가 아니고 하지 않았다. 분명히 자기 의지가 반영된 겁니다. 사람들이 믿음으로 행한다라고 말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상황에 이끌려 그러한 판단과 행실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의지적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멈출 줄 알고, 이 자기 절제와 자기 희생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백성들에게서 꼭 필요하고요. 우리가 공갈빵처럼 믿음이 있노라 말하면서 속은 텅 비어있는 그런 거짓된 자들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말에나 일에나 모든 행실면에 있어서도 이러한 좀 절제함과 자제함이 들어가야 됩니다. 할 수 있다고 해서 다 하는 것 아니고 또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함보다 자기 자신이 중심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의 일에 대해서 양보하지 못하고 자기 의지를 굽히지 못하면 그 관계는 화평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그의 말씀 앞에 물러서지 않고 엎드리지 않고 또한 우리의 길을 뒤로 물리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화평한 관계를 이루기 어렵고 하나님을 경외하노라 말할 수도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느헤미야는 총독으로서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기회와 특권은 분명히 있었으나 그것을 주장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 많이 수고하고 햇수로 말하면 12년간 그 어떤 순간에라도 내가 이렇게 행하노라 자랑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리하지 아니하노라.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께서 우리 행실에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라고 하는 그 이유를 가지고 말에서나 행실면에서 세상과 혹은 그들과 같지 아니하는 모습을 우리가 나타내 보여야 되겠고요. 또 하나님을 경외함의 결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에게 어떠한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가 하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을 믿고, 이 느헤미야는 총독의 녹을 받지 않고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섬기고 나갔을 때 그가 뭐 가진 게 많아서 그렇게 베푼 게 아니고, 물론 그의 가지고 있던 것들을 다 쏟아서 이 일을 행했는데, 그런데 그의 마지막 말을 보게 되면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총독의 녹을 구하지 않고 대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 스스로 나의 것을 들여서 행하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행실을 돌아보시고 갚으실 것을 내가 믿노라. 그런 믿음을 가지고 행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5장 17절부터 보게 되면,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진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가 그렇게 행했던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이 갚으실 것을 믿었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을 채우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이 자신의 것을 드림에 인색하지 않았고 도리어 기쁜 마음으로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간절히 바라는 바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형통함과 넉넉함과 풍성함을 허락하셔서 또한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많은 형제들을 돕고 섬기며 주를 위한 일에 힘써 사용하면서도 우리의 모든 일 섬김을 통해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을 믿고 때로는 나의 행위에 대해서 정상적인 보답이 없고 내가 조금은 손해를 보는 것 같고 내가 더 많이 수고하는 것 같아서 그럴지라도 그런 것 때문에 속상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믿음으로 하는 것도 아니죠. 사랑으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으로 행하는 것은 내가 한 번 더 수고하는 것 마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모가 그 자녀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 마다하지 않는 것처럼, 한 번 더 헌신하는 것 기꺼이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할 때 우리의 행실을 가지고 자랑하고 주장하고 다른 형제를 비난하는 근거가 되고 그렇지 않고요. 하나님, 나의 모든 행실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게 하나님 경외자의 모습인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는 명확히 내가 그들과 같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 믿고 나아간 것만큼 이제 우리의 모든 일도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시는 것이 되고, 또한 주를 위한 것이 되어야 되겠고, 주께 하듯하며 주께서 갚으실 것을 믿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경외자의 모습을 지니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